네, 그 다음은 이제 그 아이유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네, 아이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 자료 화면을 잠깐 볼까요? 예, 아이유의 이제 그 인스타그램인데요. 인스타 들어오지 않았는데 모르는 계정이 팔로우가 돼 있었어요. 지난번에 그랬는데 인스타 비밀번호 해킹 시도, 문자도 많이 와요. 장만월 계정도요. 안 돼요. Do not, hack it. 이건 내 거야. 이 선 넘으면 진짜 침범 삥. 그리고 이제 여기 살짝 보시면은, 그리고 좀 이따 6시에 사랑의 불시착 OST 나와요. 흐하면서 광고도 살짝 했습니다.
잠시 후, 잠시 후.
네. 네, 제가 전화가 왔는데요. 네. 뭐, 똑 부러진 편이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해킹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이제 북한에서 망명하신 분도 해킹을 당한 사실이 오늘 이제 알려지면서 굉장히 그 이야기들이 많았었잖아요. 그러니까, 많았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해킹이 계속적으로 시도되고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연예인들이 대부분 이렇게 해킹을 당하는 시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뭐 네이버 계정이라든가, 다음 계정이라든가, 이렇게 또 SNS 계정을 해킹하는 경우가 많아요. 네, 맞습니다. 이제 남태현도 얼마 전에 자신의 해킹 피해자임을 밝혔잖아요. 근데 이제 이 해킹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설명해 드려야 될 게 있는데, 본인 자신만 해킹을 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과 주고받을 때 그 사람이 해킹을 당해도 저와 주고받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것으로 해서 해킹을 당하는 경우가 막 있어요. 그래서 해킹을 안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해킹 당한 사람과 문자나 하요. 그래서 절대 그 카카오톡이든 뭐든 간에 그 링크를 클릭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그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뭐 얼마 전에도 뭐 연예인들 대대적인 이제 그 해킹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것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삼성의 어떤 그 클라우드 계정을 이제 그 이 물리적으로 아이디가 해킹된 그 상황인 거고. 그래서 이제 해킹 문제 하면 그 뭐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 정말 그래요. 하기 때문에. 그리고 또 링크 하나 누르면 핸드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져가더라고요. 실제 목격을 했어요. 제가 두 사람한테. 정말 완벽하게 가져가더라고요. 실시간으로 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핸드폰이 꺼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곧바로 하더라고요.